이천십팔 멜론 뮤직 어워드 올해의 레코드 워너원.
아티스트와 제작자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준 올해의 레코드. 수상자는 워너원입니다. 국민 프로듀서의 손에서 탄생한 출발점부터가 새로운 패러다임이었던 워너원. 제작자, 프로듀서, 디렉터, 그리고 팬클럽 워너블까지 모두가 함께 받는 대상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네, 어, 저희가 올해 레코드 상이라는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되었는데요. 정말 이렇게 멜론뮤직 어워드 십 주년에 초대해 주신 것도 너무 감사한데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저희 워너원은 또 특별하게 국민 프로듀서님들의 손에 의해서 이렇게 태어난 그룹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저희의 꿈을, 어, 이뤄주시고, 어, 저희가 꿈을 꿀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워너원을 위해서 정말 많은 스태프분들이 고생을 해주셨는데요. 어, 정말 회사 식구들 분들 그리고, 어, 헤어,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팀들, 그리고 저희 워너원의 곡을 써주신 많은 작곡가, 작사가 분들, 그리고 뮤직비디오 찍어주신 감독님들, 그리고 저희 안무 만들어주신 안무가 형들도 너무 진심으로 감사하고, 어, 올해 이천십팔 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한 해의 마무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어, 저희 워너원이 꿈을 꿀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고, 어, 저희에게 꿈을 꿀 수 있게 해주신 워너블 분들에게 이제는 워너원이 워너블의 꿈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어, 워너원이 되기 전에는 상이란 거를 사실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어, 춤을 추고 노래를 하면서 어, 정신 못 차렸다라는 얘기도 많이 들어왔었고, 그러면서 열심히 땀 흘려가며 열심히 연습을 했는데 이렇게 어, 어, 큰 무대에서 상을 받는 자랑스러운 엄마의 아들이자 자랑스러운 가족이자 자랑스러운 워너블의 워너원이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너무 값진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도 쭉 오래오래 자랑스러운 사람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워너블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워너원에게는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한 순간순간 하루하루를 함께 걸어와 주신 워너블 너무너무 고맙고요. 어, 지금까지 너무너무 고마웠고 지금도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많이 고마울 것 같아요. 네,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워너블.
네, 어, 이 상은 정말 저희 열한 명이서 절대 저희 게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너무 감사한 분이 진짜 끝도 없이 나올 것 같은데 진짜 정말 네, 아, 너무 진짜 과하다 싶을 만큼 잘 챙겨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감사하다고 나중에 꼭 다 한 분씩 전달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고맙고 사랑하는 워너블, 항상 너희가 있기에 우리가 있다고 말하는데 여러 워너블이 틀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있기에 저희가 있습니다. 워너블 사랑합니다.
어, 네, 워너블 어, 어, 정말 이상 어, 워너블이 만들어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그리고 저희 항상 워너블들한테 잘 보이려고 연습 열심히 하거든요. 알고 있죠? 정말 그 노력을 워너블들이 결실을 맺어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정말 지금 긴장돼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워너블.
네, 어, 미안, 미안, 늘 받기만 한 것 같아서 어, 이 가사는 굉장히 어, 너무나 제 마음이고요. 어, 그래서 너무나 고맙고 사랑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일단 이렇게 큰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희를 한 명 한 명 뽑아주신 최고의 제작자는 여러분이에요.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어, 워너블 여러분, 어, 항상 저희 이렇게 워너블 여러분들 앞에 서가지고 성장할 수 있는 모습, 노력할 수 있는 모습 어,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어, 감사드립니다. 어, 이렇게 멋진 아티스트 분들 앞에서 무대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감동에 너무 벅차기 때문에 앞으로 더 성장하는 모습, 노력하는 모습으로 저희 팬 여러분들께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올해의 아티스트 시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